여기는 이미 컨택을 한 상황이에요. 근데 문제가 이 답변이 좀 애매합니다. 뭐, 뭐 티오는 있고 뭐 나중에 알- 리마인드만 해줘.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알- 리마인드 해줘. 나중에 리, 리마인드 해줘. 이 정도입니다. 뭐 그냥 애매한 정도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완료가 안 된 상황이 걱정이 돼서 아 이걸 딴 데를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두 개를 붙고 이런, 이런 상황인데 그러면 또 이제 피한테 얘기할 때 또 어느 정도로 내가 솔직해야 되느냐 뭐 이런 고민이 들 수가 있죠. 미국 같은 경우는요, 마음대로 컨택을 하고요. 딱 사월 십오일까지만 알려주면 됩니다. 자기가 합격을 다 한 상태에서 사월 십오일까지. 그 인터뷰할 땐 당연히 가고 싶다고 해야죠. 뭐 저 같은 경우도 인터뷰를 뭐 카네기 멜론, 버진, 버지니아 텍, 그 다음에 미시간 뭐 등등 되게 많이 했는데 할 때마다 나 되게 관심 있고 나 네 연구 되게 좋아하고 나 가고 싶다 뭐 그렇게 다 얘기는 했었습니다. 그래서 입학을 다 받았죠. 그 다음에 사월 십오일까지 고민하다가 딱 결정하고 그 다음부터는 번복하면 안 되지만 그때까지는 어떻게 보면 학생의 권리로서 내가 대학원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좀 시간적인 여유를 제공하는 편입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게 없죠. 안타깝지만 뭐 기간도 다 다르고 하니까. 어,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합격을, 합격을 하고 그 대학원 연구실에 티오를 뺏기 전, 그러니까 티오를 공식적으로 내가 이제 뺏기 전까지는 교수님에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, 없습니다. 그 합격 번복에 대한 문제는. 그는 교수님에게 큰 피해는 없다. 뭐 제 생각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보면 저는 복수 컨택을 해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복수 컨택은 당연히 해야 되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를 이제 어디까지 솔직하게 하냐의 문제인데 굳이 피디한테 내가 난 너가 솔직히 이 지망인데 내가 일 지망에 컨택을 했더니 뭐 이렇게까지 얘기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글쎄 약간 이렇게 소개팅 느낌으로 해야 되나? 약간 이제 내가 소개팅을 동시한테 한 두 명한테 받았어. 뭐 내 갑자기 뭐 다 약속이 잡힌 상태라서 이거를 뭐 어떻게 뭐 취소를 뭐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뭐 내가 일지망 일, 첫 번째 소개팅한 여자랑 좀 대화가 좀 잘 됐는데 애프터가 잡히긴 잡혔는데 얘가 내가 이제 좀 사귀자고 했을 때 사귀지 안 사귈지 좀 모르겠어. 근데 난 마음에 들어. 근데 두 번째 여자분도 마음에는 들긴 하는데 첫 번째 여자가 좀 더 마음이 끌린 뭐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지망 여자한테 두 번째 소개팅한 여자한테 아 저기 미안한데 내가 사실 너를 만나기 전에 어쩔 수 없이 소개팅 하나 잡혀서 했는데 내가 그 여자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. 근데 아직 내가 고백을 안 한 상황인데 너한테 내가 일단 걔한테 좀 먼저 고백을 좀 들어본 다음에 걔가 싫다고 하면 너랑 사귀어도 되겠니라고 얘기하면 그 여자가 기분이 나쁘겠죠? 당연히. <laughs> 그렇지 않나요? 근데 질문이 좀 웃기가 좀 비유가 좀 웃기긴 한데 근데 그냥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. 그냥 뭐 첫 번째 소개팅한 여자랑 그냥 애프터 잘하고 내가 마음이 조금 더 드는 여자가 있겠지만 뭐 두 번째 여자도 뭐 같이 이렇게 하다가 애프터 하고 이렇게 진행하다가 어쨌든 나랑 사귈래? 라는 말을 여자가 했든 내가 했든 내가 그거를 그래 사귀자라고 한 다음에 다른 여자랑 사귀면 문제가 되는 거지만, 사귀자라고 한 다음에 어, 생각할 시간을 좀 줄래 이런 다음에 이렇게 하고 와서 하면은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복수 컨택을 그런 취지에서 보면은 저는 물론 이것도 상황마다 다를 수 있죠. 그러니까 뭐 소개팅이 뭐 한 번에 두 개라는 쓰레기가 어딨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만약에 만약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이 생겼을 수도 있잖아요. 만약에 그러면은 이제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나는 그 사람에게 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고 결국 결정해야 되는 순간이 있었을 때 번복만 안 하면 되는 거죠. 사귄 다음에 아 미안한데 내가 지금 S 첫 번째 그 만난 여자가 나랑 사귀어준다네. 그래서 내가 이제 너랑 못 사귈 것 같다. 미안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렇게 뭔가 서로의 신뢰라든가 어떤 약속이 성립되기 전까지는 제 생각에는 상관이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합격하고 나서 하면은 충분히 된다. 그래서 저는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이해가 되셨을까요?
음, 교수님 말씀은 복수 컨택은 가능, 뭐 어느 정도는 이해하지만 예를 들어 한 군, 한 연구실에 붙고 난 다음에 다른 일지망 연구실에 붙었다고 하면 그때 번복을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아니다. 약간 이런 취지이신 건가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인이 P대에 최악의 시나리오 같은 걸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S대를 가고 싶은데 P대에 컨택을 했어. 근데 교수님이 갑자기 우리 민초비빔밥님을 굉장히 좋아해. 오, 너무 마음에 드는 지원자인 거야. 그래서 막 인터뷰도 해보자, 뭐도 해보자 해가지고 야, 내가 너 진짜 마음에 드니까 좀 뽑아줄게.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. 만약에 정말 뭐 좋은 상황이긴 하지만.
네.
근데 그런 상황이면 나는 나라면 이제 교수님한테 좀 정중하게 얘기를 해볼 것 같아요. 저 교수님 솔직히 너무 감사한 제안이고 정말 감- 좋지만 제가 다른 학교도 지원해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겠죠. 근데 아마 그런 상황이 없을 거예요. <laughs> 그런 상황이 없을 거고 그 그냥 컨택을 받아줄 겁니다. 그냥 뭐 지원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굉장히 포멀하게 나올 겁니다. 왜냐면 이 정도 연구실은 뭐 다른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하는 인기 있는 연구실일 테니까 뭐 괜찮다고 하면은 그래 인터뷰 한번 해보자. 그래서 괜찮다고 하면 그래 한번 지원해봐라 이런 식으로 좀 진지한 대화는 오갈 수 있겠죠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실제로 지원을 하고 뭐 P라든가 S라든가 하는 곳에서 너에게 합격을 하겠, 합격 증서를 줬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교수님이 이제 학생들이 나중에 최종적으로 갈 학교를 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쓰는 과정에서 교수님이 딱 제출을 하고 그 학생들을 받아봤을 때 어, 우리 민초비빔밥님 뽑기로 했지 하면서 딱 넣었어. 그리고 이게 제출이 되었어. 그 다음에 안 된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왜냐면 그러면은 티오가 뺏긴 상황이잖아. 그러니까 일, 예를 들어서 세 명까지 뽑을 수 있는데 본인 한 명 때문에 뽑고 싶은 다른 사람을 못 뽑는 경우가 있었잖아요. 근데 이걸 제출한 상황이면 이게 번복이 안 되니까 그러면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연구실 티오 같은 것들이 아직 미정된 상태에서 합격 증서를 받는 그 상황까지는 괜찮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. 이해가 되세요?
그 합격 증서라는 게 대학원 입학 시험을 말씀하시는 거죠?
네.
어, 그 합격 시험 받고 그 뒤에 이제 선택을 다시 하면서 그때 뭐 여러분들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상관이 없다.
음. 그렇죠. 근데 사실 우리나라도 그런 게 좀 문제가 있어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합격을 하고 나서 일단 합격을 해야 돼요. 합격을 하고 나서 자기 희망 연구실을 뭐 오지망까지 이렇게 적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혹시 아시나요?
근데 카이스트는 몇 지망까지 적는다고는 들었어요. 서울대도 그렇게 하고.
그렇죠. 그 다음에 그거를 적은 다음에 내잖아요. 그러면 제가 들은 얘기로는 자대 학생이라든가 이미 컨택이 된 학생들이 들어가고 결국 컨택이 안 됐다든가 타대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다른 연구실을 이렇게 뺑뺑이 돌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원하는 연구실에 못 들어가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들었어요. 저는. 그러면 사실 이게 나는 P를 가고 싶, 나는 S대를 가고 싶은 게 S대라는 학교가 일지망이라는 게 아니라 S대의 그 연구실이 일지망이라는 얘기인데 지금 내가 카이스트 예를 들긴 했지만 어쨌든 만약에라도 내가 희망 연구실을 제출했을 때 만약에 내가 이름이 불려지지 않는다면 그건 사실 일지망이 아닌 거잖아요.
네,
그러면 이제 P대가 오히려 더 일지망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 연구실이 아니면. 그쵸?
네,
근데 이거는 우리나라의 문제예요. <laughs> 그런 시스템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그러니까 시스템적으로 우리나라가 이걸 좀 합쳐지게 좀 해야 돼. 이게 왜냐면 미국 같은 경우는 학교가 붙어도 이미 다 교수님하고 얘기가 됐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이 학교에 합격했다는 얘기는 이 교수님과 이 연구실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보증수표 같은 건데, 근데 그게 없이 지금 시스템이 이렇게 다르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. 근데 제가 얘기하는 그 복수 컨택의 의미는 지원하기 전에 지금 컨택 상황이잖아요. 그때는 다 해도 돼요.
네.
솔직히. 다 해도 되고 다 하고 나서 어쨌든 합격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연구실 티오를 이제 적어야 되는 상황이 됐어. 그러면은 저는 이제 S대한테 먼저 물어볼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S대랑 P대랑 K대를 합격한 상황입니다. 저는 저는 솔- 교수님께 솔직하게 뭐 말씀드리면 교수님 연구실로 들어가는 게 제일 뭐 일 순위입니다. 일지망입니다. 혹시 교수님 티오를 제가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봐서 교수님이 그래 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교수님의 그 말을 믿고 S대만 합격을 한다고 하고 나머지는 다 이제 안 가겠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.
아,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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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프로세스가 이해가 되세요? 그렇게 되면은 P대나 K대나 어쨌든 뭐 좀 되게 행복한 스토리를 전제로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멘토링이 해피하긴 한데 <laughs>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. 그렇게 되시면 좋겠는데 어, 그렇게 되면은 이제 본인이 티오를 뺏는 시나리오는 안 생기니까. 그쵸? 그렇지만 어쨌든 그 전까지 뭐 합격하기 전까지의 어떤 이 컨택은 마음대로 하셔도 저는 상관없다고 봐요.
네.
제가 입장 바꿔서 고 교수라고 해도 이해될 것 같아요, 학생들이.
그리고 그렇게 당연히 해야죠. 최대한 자기가 가고 싶은 연구실을 가려면. 그렇지 않을까요? 근데 교수님께 지금 S대 교수님한테 나 일지망이니까 지금 확답을 좀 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거는 조금 어려운 부탁인 게, 일단 기간이 너무 많이 남았죠. 벌써 일 년 넘게 남았, 일 년은 아니지만 몇 개월 남았잖아요.
그렇죠.
그렇죠? 그 다음에 본인이 어떤 이유로 서울대학교에 못 합격하실 수 있어요. 뭐 인터뷰를 잘 못 봤다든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. 그럼 그런 상황에서 교수님 입장에서는 확답을 주기 어려운 거죠. 그렇지 않나요?
네, 저는 딱 그 생각이 되긴 하죠.
그렇죠? 그럼 그렇죠?
그, 그냥 시험을 통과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교수님께 확답을 어느 정도 요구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하는 거는 본인이 서울대학교에 뭐 제가 굳이 서울대라고 얘기해서 좀 웃기긴 한데 다 알고 있는 얘기인데 굳이 이렇게 얘기하나 싶긴 하지만 어쨌든 S대에 합격을 하고 나서는 교수님한테 저 교수님 합격했습니다. 혹시 제가 교수님 연구실에 가고 싶은데 티오를 제가 좀 어떻게 여쭤봐도 될까? 이렇게는 할 수 있는 거고, 그럼 교수님께서 답변을 주시겠죠. 시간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몇 달, 몇 주밖에 안 남았으니까. 그리고 아마 S대랑 인터뷰를 하게 됐을 때 이런 질문을 받을 겁니다. 뭐 혹시 뭐 컨택이 된 교수님은 있니? 뭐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. 그때 그냥 내 교수님과 이메일 몇 번 주고받아서 뭐 나중에 뭐 지원할 때쯤 리마인드 한번 달라고 하셔서 이메일 드린 적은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히 진행하면 되는 거고, 마찬가지로 뭐 P대가 됐든 케이대가 됐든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. 근데 이제 합격을 하고 나서는 자기가 진짜 가고 싶은 연구실과 좀 어느 정도 협의는, 협의? 합의까지는 돼야겠죠. 그러면은 다른 학교가 싹싹싹 진행이 되지 않을까요? 그렇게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생각이 좀 정리된 것 같습니다. 혹시 질문 하나만 더 드려도 될까요?
아, 뭐 세 개든 열 개든 하셔도 돼요.
네. 그 S대 일지망을 제가 적긴 했는데 그 S대 안에 또 다른 연구실도 봐두긴 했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아, <clears throat> 오케이.
거기가
네.
네, 사실 거기가 더 이지망에 가깝긴 한데
음.
그러면 이 교수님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뭐 크게 상관은 그래갖고 같은 맥락이긴 하겠죠. 약간 컨택을 할 때.
아, 네. 저는요, 같은 학교의 같은 과 교수님 두 분한테 컨택하는 건 조금 위험할 것 같다는 느낌은 좀 있어요.
아,
왜냐하면 교수님들끼리 꽤 친하거든요. 그래서 혹시라도 얘기가 와- 오갈 수는 있어요. 근데 아마 얘기 안 할 거예요. 교수님도 너무 바빠서. 아마 내 생각에 교수님들 너무 바빠서 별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무슨 무슨 이메일 받았다 이렇게 얘기는 안 할 텐데, 우리나라 사회라는 게 조금 보수적이라 나는 컨택 자체를 조금은 미국이랑 달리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다 했어요. 저는 버클리에 한, 한 다섯 명, 여섯 명 넘게 컨택한 것 같거든요. 신경 안 써요, 미국은. 그럼 내 권리니까. 저는 유씨 버클리 합격을 하고 나서 A, B, C, D, E 교수님한테 다 컨택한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인터뷰도 했고. 근데 그건 미국이니까 가능한 거고, 오히려 한국은 조금 그런 문화에 대해서 좀 보수적일 수도 있어서 어, 제 생각에는 그 어떤 이메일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지망으로 연락한 교수님이 나중에 리마인드 한번 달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거든요. 티오도 있다라고 했고 아마 마음에 안 들었으면 티오도 없다고 했을 거예요. 그리고 티오가 없다, 실제로 없다, 마음에는 들지만 미안하지만 티오가 없다라고 얘기했었다면 그러면 이제 본인은 이제 그 연구실을 싹 잊어버리고 다른 연구실 컨택을 해도 되긴 하겠지만 지금 봤을 때 S대의 그 교수님은 굉장히 본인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낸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이런 상황에서 이, 삼지망인데 같은 학교 같은 과의 다른 교수님에게 컨택하는 건 조금 리스크가 있어 보여요. 저라면 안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미 일지망이 굉장히 좋은 시그널을 받았기 때문에 차라리 그럴 바에는 다른 학교를 좀 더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. 저라면, 저라면.
알겠습니다.
어떻게 생각하세요? 별로예요?
이거는 조금 약간 개인, 약간 좀 그 연구 선배한테 얻은 정보이긴 한데, 그 일지망 연구실에 지금 학부 연구생 하나가 있다.
음,
근데 그 친구가 내년 이십사 년도 전기에 지원을 할 것 같은데, 이 친구가 살짝 변수가 될 것 같다.
음.
약간 이 말씀을 하셔가지고요.
근데 한 명만 뽑는 거 아니잖아요.
뭐 그러긴 하죠. 근데 티오가 몇 명이 될지는 모르니까 이제.
아니, 뭐, 근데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뭐 그렇게 되면 티오가 있다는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아요. 본인이 한 명만 뽑는.
아,
그러니까 그, 그, 그 학부 연구생의 존재를 교수님이 아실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건 뭐냐면은 본인이 알고 있는 사람이 그 가고 싶은 연구실에 다니고 있는 사람이라는 얘기죠.
네,
근데 그 사람한테 대충 내부적인 얘기를 좀 물어보니까 학부 연구생을 해서 지금 애가 들어올 것 같은데 라고 하니까 지금 본인의 입장이 걱정되는 상황인 거잖아요. 그렇죠?
네.
근데 그런 학부 연구생이 있다는 사실을 교수님도 알 거고 교수님이 티오는 있다라고 얘기를 할 때, 아, 하여튼 이게 문제야. 교수님들이 조금 오픈을 좀 해줘야지. 학생들 고민하게 뭐 하는 거냐. 솔직히 그렇지. 좀 짜증나긴 하는데, 좀, 좀 짜증나긴 해요. 아니, 뽑을 거면 뽑던. 근데 내 생각에는 박사, 석박통합 두세 명 뽑을걸요? 각 연구실마다 많이 뽑을 수 있으면 세 명, 네 명 뽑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, 그, 그, 그 한 명의 존재 때문에 본인 떨어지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. 내 생각에. 저는 그래서 그 연구실을 가고 싶고, 다른 그 교수님 연구실에도 관심이 있을 수는 있죠. 근데 아, 저라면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S대 하나 딱 하고 P대나 K대 딱 하나 하고 그 하나에 굉장히 집중해서 할 것 같아요. 그냥 본인이 스펙이 제가 잘 모르겠는데 논문도 어느 정도 있고 학점도 굉장히 높고 뭐 학교도 좋으시니 안 될 건 없다고 보거든요.
좀 자신감을 가지셔도 될 것 같은데요. 뭐 컨택을 한다고 해서 모든 게 보장되는 것도 아니니까. 저라면은 그냥 다른 학교에 집중하실 것 같아요. 저라면은. 예. 뭐 근데 본인 선택이겠죠. 예, 전 리스크한 행동을 별로 안 해요. 약간 성격 자체가. 진짜 뭐 해야 될 때는 도전적으로 하는데 이미 일지망이 있고 교수님이 티오 있고 나중에 리마인드까지 한번 달라고 했을 정도면은 굳이 그 걱정을 해야 되나 싶은 마음이네요. 뭐 좀 자신감을 가지십시오.
알겠습니다.
음, 한 명밖에 없다고 하면은, 그러니까 너무 그 선배 말에 휘둘릴 필요는 없어요. 내 생각엔. 교수님이 뽑고 싶으면 더 뽑는 거고, 물론 선배가 굉장히 좋은 저 조력자로서 도움을 많이 주는 건 이해를 하지만, 교수님이 일단 메일 자체를 이렇게 긍정적으로 줬다는 얘기를 보면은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잘 준비해서 붙으시면 좋겠네. 뭐 어느 어느 교수님인지 K 쓰셨나요?
그 채팅으로 알려드릴까요?
네, 케이에스에이치 쪽인가? 한국에 예, 그치? 그 교수님인 줄 알았어요. 예. 그 교수님 워낙 또 랩이 크니까 이 정도 교수님이면은 에이 뭐 한 명이 뭐야, 한 네다섯 명 받겠지. 근데 문제는 아마 인기가 너무 많아서 밀릴 수 있다라는 건 있겠는데 근데 워낙 워낙 또 좋으신 분이니까 어... 정 불안하면요 그런 방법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교수님한테 솔직하게 까고 진짜 본인이 진짜 불안하다고 하면은 한 번 더 교수님한테 메일 보내서 그, 그, 이, 이, 이 나중에 리마인드 달라고 하는 메일 언제 받았어요?
그 리마인드 메일 한, 한 달 전쯤에 받았습니다.
아, 꽤 옛날이구나. 그럼 그건 보내지 마세요. 괜히 교수님, 저라면 교수님 이렇게 막 이렇게 괜히 거슬리는 행동을 참 안 할 것 같긴 한데, 뭐 이런 방법도 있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받자마자, 받은 게 얼마 전이었다고 하면은 교수님한테 자, 제가 정말 가고 싶은데 혹시 다른 교수님께 컨택을 해도 될까요? 뭐 이렇게 물어보긴 할 것 같긴 한데, 뭐 굳이 그렇게까지 지금은 좀 늦은 것 같고요. 일단 랩도 워낙 크고 학생들도 많고 하니까 학부 인턴 한 명 때문에 본인의 상황이 위태로워질 수 있는 그런 규모의 연구실은 아니라고 보여져요. 그러니까 그냥 본인이 잘 지원해서 본인이 잘 하면 붙으면 붙는 연구실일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저라면 안 할 것 같아요. 다른 교수님한테는 얘기 안 하고 그냥 그 연구실 잘, 왜 좋은 연구실이니까.
<laughs>
그리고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아, 자기 일지망 연구실이 안 될 수도 있지. 만약에. 근데 다른 연구실 지원해서 다른 연구실 가도 훌륭한 연구실들 많을, 많거든요. 이쪽 분야는 나노 재료 이쪽 분야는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뭐 이번에 부교수님으로도 많이 오셨더만 이쪽 나노 뭐 재료 뭐 이런 쪽으로. 그래서 뭐 워낙 좋은 연구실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그냥 너무 고민 많이 하지 마세요. 본인이 얼마나 그 nano harvest 이쪽에 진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워낙 갈 수 있는 길들은 많으니까 하나씩만 집중해도 저는 충분하다라는 입장입니다. 미국이었으면 이러지 않았어요. 미국이었으면 다 했죠. 관심 있으면 다 뿌렸지. 짝짝짝짝. 왜냐면 미국은 그런 거를 별로 개의치 않아 하니까.
<laughs>
근데 우리나라 문화가 조금은 약간 보수적이니까 좀 조심할 필요는 있는 거죠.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?
고- 고민은 다 해결된 것 같습니다.
음, 나중에 합격되면은 좀 결과 좀 알려주세요. 알겠죠?
네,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
그래요. 어, 오늘 또 그러면은 뭐 또 질문이 없는 것 같으니 여기서 마무리를 짓죠. 그러면은 오랜만에 또 같이 대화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좀 이따가 그 열 시에 교수님하고 또 멘토링 하는데 그때 와- 오셔서 질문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교수님 입장을 또 물어볼 수 있으니까. 그쵸?
아, 네.
그러니까 꼭 자기 연구 분야가 아니더라도 어쨌든 교수님 입장에서는 또 그런 걸 답변해 주실 수 있고 제 채팅으로도 질문을 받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그쪽에 좀 이런 거를 물어보고 싶을 수 있으면은 방송에 와서 한번 채팅으로 물어봐 주세요. 내가 지금 복수 컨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. 그럼 교수님 입장을, 물론 그 교수님이 전체 교수님의 입장을 대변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죠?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요. 오늘 방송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